어깨는 딱 펴고 힘들고. 자, 움직이셔도 돼요, 신랑이 활짝. 이쪽 팔목에서. 자, 스마일이죠. 자, 웃어줍니다. 모바일 그렇죠. 한 번 더. 신기하니까 올려놔 주시고요. 마주보고 표정 그대로.
신랑 신부 맞죠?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인사에 대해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내가 보고 싶다며 매일 먼 길 달려와준 당신의 열정을 기억합니다.
만난 지 두 달 된 나 하나만 믿고 집과 직장을 내 옆으로 옮겼던 당신의 믿음을 기억합니다. 이렇듯 다른 공간, 다른 시간을 걷던 두 사람이 서로를 마주한 이후 같은 공간, 같은 시간을 꿈꾸며 함께 걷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예쁜 웃음을 평생 지켜주겠습니다. 따뜻하고 순수한 지금의 그 모습을 지키고 살아갈 수 있도록 든든한 안식처가 되어 언제나 당신을 즐겁게 해줄 것을 약속합니다.
당신의 행복을 평생 지켜주겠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의지가 되고 당신을 편안하게 만드는 현명한 인생의 동반자가 될 것을 약속합니다.
그 누구보다 나를 진실되게 사랑해주는 그대와 처음과 같은 마음으로 서로를 아끼고 받은 사랑을 나누며 살아갈 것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부모님과 귀빈 여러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사일 신랑 도창환,
신부 김민서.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입장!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예. 하이파이브! 우리 신랑이 신부에게 반지를 껴줄 때 여러분 축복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랑님, 신부님에게 반지를 껴주세요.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지가 들어갈 때 여러분 사랑의 박수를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랑 아버지 도병수입니다. 풍요로운 가을, 천고 마비의 계절에 바쁜 황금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아이들의 결혼을 축복해 주시기 위하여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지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오늘 저희 가정의 새 식구가 되는 며느리를 사랑으로 곱게 키워주신 사돈 네 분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성혼선언문. 이제 신랑 도창환 군과 신부 김민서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clears throat> 이제 부부가 된 아들과 며느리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면 좋겠습니다. 양가 부모님을 공경하고 형제들과 우애 있게 지내길 바랍니다. 조만간 아이들의 부모가 되면 건강하고 지혜롭게 키웠으면 합니다. 인꼬부부가 되어 너그러운 마음으로 서로 이해하고 양보하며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면서 살아가길 바랍니다. 욕심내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오늘 이 순간 임하는 것에 감사하면서 베풀면서 살아가길 바랍니다. 매사 정직하고 바르게 하여 당당하게 살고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너무 고민하지 말고 멋진 인생 항상 웃으며 둥글둥글 행복하게 살아가길 바랍니다. 오늘 새롭게 출발하는 아들 내외의 새 가정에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항상 함께하길 기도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사일 도병수.
바쁘신 와중에도 두 분의, 두 사람의 결혼을 축복해 주기에 참석해 주신 양가 친척, 하객 여러분께 가족을 대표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딸에게 축사를 부탁받고 해주고 싶은 덕담을 많이 생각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은 다음에 너무 길어지니 오늘은 짧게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딸, 우리 사이 결혼을 정말로 축하한다. 민서가 창환이를 처음 소개했을 때 창환이의 따뜻한 표정과 정직함이 마음에 들었고 그동안 한 번도 티격태격 그러지 않고 서로 배려하고 아껴주는 것이 보기에 좋았다.
삶에선 기쁜 일만 가득하면 좋겠지만 힘들고 어려운 일도 생길 수 있단다. 그럴 때는 오늘의 이 감동을 되새기고 사랑이란 두 글자라 생각하고 또 생각하여 이겨나가길 바란다. 사랑은 모든 것을 행복하게 만드는 마법이기 때문이다. 사랑이란 첫째, 상대를 아끼고 귀중하게 여기는 마음. 둘째, 상대를 이해하고 공감하여 돕는 마음. 셋째, 상대를 그냥 열렬히 좋아하는 마음이다. 사랑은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한다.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서로 주고자 하면 너희들의 삶이 원만하고 행복해지리라 믿는다. 또한 둘이 웃으며 재미있는 결혼생활을 하는 것만이 부모에 대한 최고의 효도이니 꼭 명심하길 바란다. 끝으로 오늘이 오기까지 고생하는 민서 엄마와 멋진 아들로 키워주는 사돈 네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이 자리를 빛내주신 하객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이 가정을 위한 격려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이들 화이팅!
아, 예.
언젠가 그대에게 준 눈부신 꽃다발 그 향도 향기도 머잖아 그게 시들고 꽃보다 예쁜 지금 그대도 힘없이 지겠지만 그때의 꽃과 다른 우리 맘에 정이 숨을 쉴 거야.
자, 여러분의 박수 박자와 함께 할까요? 자, 자, 박수, 박수.
사랑하는 나의 사랑아, 말없이 약속할게. 그대 눈물이 마를 때까지 내가 지켜준다고. 널 보던 날 지금은 회상하며 작은 입맞춤을 할 수 있다면.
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오직 그대만을 사랑해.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 말없이 약속할게. 그대 눈물이 마를 때까지 내가 지켜준다고. 멀고 먼 날 지금은 사랑하며 작은 맞춤에 할 수 있다면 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오직 그대만을 사랑해. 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대 만난 걸 감사해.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We don't know what lies ahead.
하나, 둘. 한 번 더요. 자, 스마일입니다.
We still have a ways to go.
우리 아버님, 어머니 이렇게 안아주는 느낌. 아니.
For now, I'ma take your hand. Treasure what I get to hold.
자, 저쪽 뒤에 계시는 우리 남자분들 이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I wanna breathe you in.
불안을 살펴보자고.
'Cause every moment of
다시 한번 전동발 밑에
So when the light goes down,
아버님
give me all my love.
하나, 둘.
I wanna breathe you in.
다시 한번 하나, 둘.
'Cause every moment of so when the light goes down,
한 번 더요. 자, 그대로 마지막 하나, 둘.
give me all my love, all my love, all my love.